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튜브죠에크 어, 우 저치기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 그 디어렉스 이벤트 매치 있어가지고 그래서 좀 입었어요 원래 이따 입어야 되는데 그냥 지금부터 입고 시작하려고 아니 이거 디어렉스 옷이 약간 그 레이싱 그거 같아 레이싱걸 아 레이싱걸이 아니라 레이서 준바트 정신 못 차리고 가평까다아 그러니까 아니 준바트하고 스맵 그 놈들은 그 경기력으로 뭐또어 남녀끼리고 가갖고 술 먹고 말이죠. 에잉 그래갖고 되겠나 그거 들 그렇게 못하더만. 아니아이 아니 내가 봤을 때 그거야. 그냥 A 좋댔다. 해남까지 가보자. 약간 내가 봤을 때그럴것 같아요. 근데 재밌어 보이긴 하더라. 음. 이만희랑 가평간 그 녀석 질투 중이야. 이리 언님 별풍선 뱅기 감사합니다. 뭐야? 아니 누나 이런 거 하지 마. 방송 키고뭐 하는 짓이야, 이게. 응, 나 진짜 해 주라고. 아 싫어. 백교로 나와. 야아치네. 아니 양아치가 아니고 누나가 다 짜고 짜 갑자기 나한테 만원준다음에야손 잡아 줘 이거랑 뭐가 달라? 별풍선 열개 감사합니다. 아, 손 잡아 줘랑 좀 다른 거 같은데. 아니야. 나 나도 비슷 나도 비슷하게 생각해. 누나. 그럼 내가 미, 미리 말원 어, 주면 손 잡아줄게 이랬으면 얘기가 되는데 누나 갑자기 말원딱 던진 다음에 나랑 손 잡아줘 이거는 좀 그렇 친구가 손 잡는 거잖아 어떻게 보면 친구지 추가하는 게 그지 조심해줘 누나 알았지 이런 이런 말은 뭐 약간 살짝 망상적 있는 거 아니야? 좀 역겹긴 하다 아 진짜 <laughs> 아유 누나 오늘 스크린 다 이기면 친추고 아 누나 오늘 어. 또안사면 친추 콜콜 콜. 오케이 이건 미리 협의 봤다. 확인. 택배 업맨님 안녕하세요. 풍선 1 0개 감사합니다. 이번 사카고 한자리인데. 오늘. 나 항상 이발기차있기 때문에. 아니 뭐 아니 <laughs> 아침 낮에 뭐라길래 그렇게 그렇게 발기차요? 텐션 텐션 야무지죠. 음. 궁금하네요. 굉장히. 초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초대했는데 아, 맡아 주세요. 주됐습니다. 조세웅 맡아입니다아 그렇습니까? 감사합니다. 스페님스리산 열기꾼, 뭐줄좀 서주세요. 어, 그 법인님, 역치비자치님, 열기꾼 선 제페 간사입니다. 법인님, 스캔 좀 줘. <laughs> 안녕하세요. 아야 벤치야. 네. 아니 막내가 빠딱빠딱 와서 초대하고 있어야지. 너 지금 일어났어? 너 어제 뭐 배그 충격 받아서 뭐 연습하고 잤니? 아. 아이 <laughs> 진짜... 뭐야? 들어갔어. 뭐야? <laughs> 아니, 아, 자제해 주세요. 나 아니야. 어. PC검 캐치 캐치가 누구야? 서건우. 엥진가? 서건우. 서건우가 누구야? 모르겠네. 아니, 벤치야 너뭐뭐 뭐 하냐 너 지금? 뭐꿈 꿈꿔? 아니, 서건우라니까요. 그게 누군데? BJ요. 아, 그래? 아. 네. 아, 아, 그래, 아, 아, 그래요? 아, b j 요 아니 누군데라고 하면 썰이 썰이 미안 미안 <웃음> <웃음> 아니 나 네가 무슨 꿈에서 계속 아직 막잠못 깨가지고 <laughs> 아니, 뭔 소리났어요 <laughs> 야웃겨 <laughs> 썰이 <laughs> 아, 아 우디로 하네 저 사이러스 때문에 내가 봤을 때세주안에서 바꾼 듯 똑똑한데 상대 저게 바로 재훈 왕국인가 하지만 우리 세영 왕국한테 안 되지 <웃음> <웃음> 뭔 소리예요 <웃음> <웃음> 최대한 그래도 우리 번쩍 팀은 번쩍어. 얘기할게 지면 내 탓이야. 오어 주세요. 5.62점이다. 네, 훨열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아, 나 근데 그 영상 본거 같아요. 어? 골렘에서 형 동났다가 라데신이리노시 아... 그런 걸 봐. 그거 원딜님 이번에 도란 네. 방패부터 가져실수 있으세요? 네, 그럴게요. 음. 아니, 그 우리 바텀 조금 그 말을 편하게 하는 게좀더 좋지 않을까요? 게임 <laughs> 전투력에 좋을 것 같은데. 전하 대신 배풍열 감사합니다. 아니면 말고요. 백구십이 헬기. 손손 쪽 어. 아저아 괜찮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평화가. 우리나라 분께 게감사드아 좋네요. 저 왔습니다. 어 <laughs> 아, 화장실 가야겠다. 내가 김이피해겠다 옛날 들기 박시게 그... 해도 되나? 오케이. 어 그냥 미드는 존나 싸워 그냥. 이거 오른쪽으로 돌아가야 돼요? 네. 오케이. 한대 더, 한대더 치우고. 와. <웃음> 그렇지. <웃음> 너 바탕 가면서 카이팅 해주는거 중요해, 나 알았지? 야 노리시다 노리시. 바텀 한번 노리시야. 한번 받아 먹자. 안을 파니 말을 쟤는 네. 좀 아쉽다. 제가 이거 봐도와주러 간다, 포티오. 아, 아, 이거 줘도 들어와야. 돼, 줘도 돼. 엄마. 우기를한번 노릴게. 나르가 먼저 가. 네. 조이도 먼저 갈수 있고. 그 위에 조이, 싸워요. 저바이지 이거. 어, 이거까지, 알아, 알아. 조이 안 간다, 조이 안 간다. 먹었어. 나이스. 이거 지어봐, 이거 지어. 나르 지안 갔어. 나르 지금 안 갔어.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좋아요. 나이스. 다든 다나나이 탄에 그냥 용치 개나 지금 용쳐도 될? 어 쳐도 돼 쳐도 이탈 용치. 이거 밀죠 저희 아, 아 여기, 여기 때려도 돼. 저희 기한 해고오케게에 여기, 여기 어야 이거 올라가는 죽일 자, 수 있어. 이거 와봐 와봐 자야 나좀 멀어. 야 노플. 나이 아 바로 내려갔다. 놈비. 나르텔 있어. 나르텔 있어. 나르텔 있어. 그냥 잡자야 잡자. 잡아. 이거, t t e 까지 봐도 돼. e r l 까지 봐도 돼? 아, e t 라 와, r l 이거? <laughs> 나르그랑 같이 먹 e r letter, l e t 로일 r l 일로 가, e r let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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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e t t 어, 조심하세요, 어 여기 대, 이 맞추면? 나이스 t t e r letter, l e t t e 어 l e t 나 e r l e 이거 살짝 물게 여기서. 알아서 해. 조가 먼저 집 갔다 와가지고. 집안 갔다 너 혼자 쓰는 거야? 거야? 상대 버티 집이야, 지금. 아파, 조이 아프고, 조이 아프고. 이 새끼 이거 강타로 먹으려고. 여기 거든 이거 야, 빼면서 봐야 돼, 빼면서 봐야 돼. 붙잡고 올라가야 돼, 너. 따로 안 미안하다. 오케이. 나, 오케이. 나를 테라스 괜찮아, 괜아 나, 나, 나뭐래고 타밀어, 타밀어. 나 이거 바로 이렇게 밀어줘 아 나르 노페 어 소리 이거 지금 텔 타서 지금 막을 만해 이거 경찰이 뒤에서 어. 텔각 봐봐 이거 막아야 돼 우리만 테론이야 지금 이거 바루스 궁너 이거 택 이거, 택 이거 텔 나이스 텔어 노페 나이스도야 도자 궁 쳐도 돼 아이고 오케이 괜 차이 거북한 자켓 나이스 쳐도 돼쳐야돼 카이사 기다기다기다기다기다기다 기다기다기다기다기다 나 기다려줘 오명 일단 쳐봐 우리 눌로 궁 있다 그리고 거북자 어 오케이, 일단 먹어. 야, 위에 보자, 위에 보자. 어, 잡았어, 어, 있어, 잡았어, 잡았어. 저거부터 붙어. 이 잡았다? 아, 조이, 조이, 조이. 아, 조이, 조이까지. 아, 여기까지. 조이 조이 뭐, 뭐. 조이 아, 조이 조이 어, 아유, 빠비. 조이 높죠? 아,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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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르도 잡았다. 나르도 잡았다. 나르랑 조이 방 좋았다. 우디르도 야, 쌍버프 눌려좋다 고맙다. 그냥 대놓고 와도 돼, 이거. 대놓고 와봐, 대놓고 와봐. 상체 세명 단오플 어. 상체 세명 단오플 대놓고 해도 돼누나 그냥 와드 여기다 하나 해줘 하고 와도 될거 같아 야 조이 안 보여? 어 이거 오나 보다 이거 거기서 막아주면 이거 북을 그걸... 대체 는 여기서 각 봐도 될거 같은데 풀로? 세타 노플이거든 각 봐도 돼 각봐도 돼 이거 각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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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이거 풀로 봐야지 이거 봐야지 늦었어 이러면은 애매해 조이도 없죠 조이는 테리어 있다 거기 와드다 거기 아레산 봐줄 수 있어? 아... 좀아래무빙좀해줘 봐. 아래무빙좀해줘 봐. 이거 텔 탔다. 텔 탔다. 텔 텔탔 탔대. 뒤에 나아봐야 돼, 우리. 근데 뒤에 나아봐야 돼. 나로 각 좋다. 오케이. 아, 나로 좀맞벌나어 여기 싸우지 않겠어. 얍대. 싸우네. 는거 같아요. 아, 잡았어. 아, 붙 있어. 잡아, 잡잡았잡 아, 나 이거 때문에. 아, 왔어. 아래 잡았어 근데 네, 빼야 돼, 빼야 돼. 아래 빼 너무 나로에 버독 굴렸다 또 빼야돼요? 야 들어갔을까? 깨위 좀안맞네 미안하다 맞네, 이거 바로 닦고 내가 내려가줄줄알았는데한턴 살짝 빨려서 20원 아, 모아서 가야겠다 야 우리 원딜 자신감 뭐야 지구 <laughs> <아니>, 네, 네. <laughs> 못살아 내가 봤을 때 딸가란데 좀형 카이사 갈거야? 아 잡았어 야 잡고 죽어라 잡고 죽어라 소실이 있다 <웃음> 나이스 <웃음> 아, 잘한다 <laughs> 용 나하겠고, 아용 바로 처도될거같 우리가 먼저칠까? 응나그 네. 없어. 아, 나이에서나 위에서 할게 이거. 아, 뭐 일단 먹을까? 안 됐나? 이따 먹게. 일단 먹어봐. 아 탈게 그냥 나 타야 되니까. 야 배가 나로 오케이 빨렸다. 야 카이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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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이사, 카이사 노플 카이사 노플. 야 위로 위에 보자 이거 위에 보거 위에 빼야 된다. 와, 저걸 못 잡았어? 아 대위. 어, 잡지 스킬 러 거러, 안러는데거새끼야야러 거러, 거가 거러, 거비비러 거러, 거러, 거타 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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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어 러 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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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러 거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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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어거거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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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혈 잡아. 야돼 잡아. 조금 잡아. 야 나이스. 이쪽까지. 나이스. 이쪽 잡아. 잡아. 때려 돼. 때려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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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까지 봐. 이거 봐. 이거 봐. 한 방. 얘못 들어 봐 줄게. 우리로 뭐 왔다. 눈뽕이야. 나를 노궁이야. 나를 노곡이래. 나 1초에 노플 노플. 바로까지 봐도 돼. 우리. 아, 일 기다려 봐. 바로는 안될거같아 오케이. 근데 지금은 하기 좀네. 눌러 봐. 눌러 봐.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 봐야 돼. 카이사 봐야 돼, 우리. 카이사. 카이사 맞어 회사 봐. 회사 회사 봐. 회사. 회사 풀있어 그냥 가봐야 아, 돼. 뒤에 봐. 뒤에 봐. 이거 궁없었었어 어, 살짝 빼자. 살짝 빼면 더 <뭐라> 살짝 빼. 야, 빼야 되, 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살짝 빼. 아니면 들어왔어요? 어, 카페. 조만 용줄 생각하다 나 이제 궁 3초. 와달라 했다. 궁궁궁 답이. 이런 거 누나 궁 걸어야 돼, 이런 거. 아, 나 풀풀 궁다안할려 차라리 괜찮아, 괜찮아. 일단 치면서 보자. 내가 치면서 그냥 싸움 가기야 보자. 싸움이야. 이거 나로 뒤탈 타는데? 아티콘을 나대지 대신 소인대다이사봐 하이사, 하이사. 하이사 봐야 돼. 어쩔 수 없어. 가비. 어쩔 수 없었다. 가비. 아, 가비. 네네. <laughs> 아 근데. 네. 껌이 껌이. 거기 나가는 사람들이 있던데 <laughs> 보니까 파이팅하세요 뭔가 어. 뭔가 아쉬운데요. 약간 그러니까, 아 내가 좀 그거야 내가 못했는데 아 채팅창 진짜 유동 들어와 갖고 채 조카치 채고 내가 미안해. 좀 멘탈이 좀 나갔어 나 그래서 지금 방송하면 <laughs> 껌은 한번 하고 방송할 거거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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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포즈 왜키요 아니 존나 아니 내 플레이 스타일 당연히 리, <laughs> 하, 리스크도 있는 거한 번만 그냥 한 번은 진짜 그냥. 아니, 진짜 찢었잖아요 아니 아뇨 아니, 아뇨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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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무슨 검은 화면에 씨발이 펜챗도 아니고 이거. 아 아니, 아니, 다른 방 가서 <laughs> 보세요 그냥 나 오늘 이렇게 <laughs> 미안해 이번에 잘해볼게아 근데 중간에 채팅 너무 아니, 아니, 잘하고 있어요 오야 시청자 늘어난다 나 어, 아, 깜짝 놀랐다니까 아니 어, 나 저거 그래요. 뭐냐 그 용, 용에다가 <laughs> 플래시 쓰고 강타마토 빼는 게나 너무 이상 아니, 아니, 이상해 아 그거 토마토 존나 잘했어 토마토가 저오점이 이제 유환 형보다 훨씬 잘해 진짜로 내가 느끼기에 일단 안 쫄아 <laughs> <laughs> 아 어떤 저런 판단을 하는 거야 근데 개소리 먹방님 별풍선 69개 감사합니다. 분님 아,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파이터 파이토. 이 너무 늦었나? 아, 아 그냥 포킹 한번 더하죠 아직 할 만해 님 별풍선. 내가 방론 얘기하는데 도분도 여기. 도가 어제 이 나를 솔직히. 들 방론 듣는 거 나쁘지 않아. 개소이먹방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빠이이왜 아, 무섭게. 어려워. 아. <laughs> 아, 여기 있어, 문도. 몽그랑땡 님 별풍선 1 0 0 감사합니다. 보내 주세요. 문도 초반에 약하잖아. 티키불 시작이야, 얘네? 아, 모르겠어. 아닌 그냥 아닌 거같 아닌 같긴 아, 한데. 아닌 같 한데. 아, 캐러지 바로 왔어. 감사합니다. 치몰각켜 주심이네. 3렙 대 미드 한번 찔러 줄게. 맞아, 그러 어, 찔러 줄게. 가자, 가자. 뭐지? 오. 오. 빼야돼요 누나 빼야돼요 어우 아프다 아프 이거 가는거죠? 좋아요 안되나? 아깝이 아깝 깨비 빠졌겠죠? 나이스 빠졌어 친구야 좀더 키워볼까? 이거 형나그 뭐냐 플래시 안써가지고 가는 중내려가주 가는 중 블리 피 많지? 어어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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 <laughs> 노플 어 나 이거 Q.. 나 아, 빠질게, 나 빠질게. 아빠지는데 나갔어. 아, 아, 아 이거 잡은 거데아 없다. 이야 깨비. 아, 아, 아 까비. 예쁘게 다면아 괜찮아, 괜찮아. 나집 찍지 않을까 어, 싶은데? 그래, 이거 죽여라 말라 그러아얘 노플이거든? 빼야 돼, 빼야 돼. 이거 빼야 돼, 빼야 어, 돼. 하고 싶지 않 이거? 이거? 아니아그랩비 아니, 아니, 없어, 그랩비 없어. 어. 힘들어, 이거 딸이브 치자. 이거 노플이잖아 이거 와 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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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고이 키야 거 이거, 이거, 고고고, 이거, 이미 이거, 이거, 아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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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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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칩이칩칩칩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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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이이스이레이 이거 야, 야, 탑 거. 조심해봐, 볼배. 탑 조심. 탑 노궁, 탑 노궁. 나 이제 집 가자, 이제. 음. 미드 갈게. 누구 갈게. 누구 갈게. 나도 미드 가려는 중. 볼배 오른쪽에서 나온다, 나오면 나이스. 전력까지 가자. 아, 정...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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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탑. 나이스! 새피탑 노플, 탑 아, 노... 야, 노... 야, 노플. 정글 노플. 이러면 붙어줘야 될것 같기도 하고. 아니, 먹어, 그냥. 붙어 너가, 됐어. 노플. 아이고, 아아이아이이거 아, 이거 이거 살짝 해볼이고 아이고, 이고이고이고아이아이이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이고이 문도 이고이 아이고, 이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아이고, 이 아이고, 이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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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이이이이이 야, 아 이게 안 주고? 나도 갈게, 나도 예, 갈게. 픽찍했다, 픽다로 어, 간다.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여기있었다분도여기 이번에 미드 찌르고 이거 먹자. 일단 칼부 들어갈게. 탑스 저거, 탑스 저거, 탑스가 계속 나오네. 갈게, 갈게. 갈게. 방금 물가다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빼쭉 빼야 돼. 잡아 خلاص. 잡아 خلاص. 아, 아 이거 봐. 제이스. 아, 내가 전량 풀었는데 미자비 데미지. 나 2차까지 막치게 하고 블루까지봐도 어. 되거든. 이거 2대에도 되거든. 만나면 여기서. 어, 몰가 키아나 그냥 미대에 있어 봐. 이거 2차 깰거 같아. 어, 2차 깰. 2차 깰. 음. 아, 블루 먹어. 이거 누나 여기 없고. 골베 한번... 여기 있고. 골베 여기 있고. 야, 이거, 뭐, 뭐, 이거 뭐, 붙어 뭐, 주맙더라. 뭐, 나 이거 2차 깨고 바초시계초시계 가면... 어. 야, 루시안 올라간다 이번에. 방금, 이거 이거 할 만해 할 만해 할 만해. 아, 블랙쉬도 할... 빠졌어. 루시아 뭐야? 쿵이야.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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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만해 할 만해 여기서 오긴 하는데 다시 타까 이제. 킬 없을 듯. 패턴 먹어 먹어. 이거 한번 더 잡아도 되고. 나가. 응, 뒤에 붕, 붙을 수 있는 거 생각해? 깔게. 모로겠나난 손도 좀 봤어. 나이스. 좀 빼야 돼 이제 오케이. 좋아요. 아래쪽 같이 가자 이리로. 루시안 이제 집에서 나온다? 여기 대기치고 있어볼게. a k e it. 거든 a y okay. Don't I 봐, o 봐 a j u b a Don't I g 올라갈게. u b a Oh, no, I don't 루시안 e Lucian. Lushan, Moro, m o 잡아, Lushan, Moro. I don't k 루시안... I d o 이거, 이걸세핀님 와봐. 루시안 봐, 루시안 봐, 루시안 봐, 루시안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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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풀 없잖아. 어, 아, 풀 없어. 이거 사, 이거 사, 루시안 노플이야 와봐, 그냥. 나이스. 야 초식에다. 들어간다? 여기까지 보자, 여기까지 보자. 이리 와봐, 여기까지. 말 없어도 싸워 나궁 있어. 여기까지. 루시안, 루시, 루시안 봐야 돼, 루시안 봐야 돼. 나이스. 나궁 써도 돼. 나이 근데 말화가 없다. 나도 가는 중. 루시 한번 봐야 돼, 루시 한번 봐. 여기까지만. 살짝 빼, 아, 살짝 빼, 한번 빼, 다 봐, 주고 오케이. 이거 그냥 살려놓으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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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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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여기까지. 나이스! 나이스! 다시 간다. 나이스. 아, 좋아요. 나, 나갔다. 길은 제각님. <목소리> 제각님. 저, 아, 나갔다. 킬은 제가 못, 제가 못. 총 3배로 잘하고 있지 않아요? 죄송합대 아, 형님. 얼마나 맛있 네, 결과 나왔고. 어, 잘 가, 뒤져. 어, 우리도 텔 돼. 어? 알아서 사라? 사라져? 야 볼베, 볼 배, 볼 배, 아 뒤쪽 그래, 봐줄 수 응. 있거든? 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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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타, 타, 타. 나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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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아, 아, 나이스 무기어 그냥 볼베 노플 볼베 노플 잡아 다 잡아 거짓니 봐봐 예, 이거 CC로 수 있나? 무조건 되죠 형님 나이스 감사합니 아, 나이스 볼베 노플 아 씨나 여기 왜안 돼? 집 갔다가 바로 용 달릴게 리아 누나 돌아와. 부턴으로 갔지? 어 돌아서 왔어. 저기 뒤에두명 있고. 여기 그 걸어도 되냐? 나좀 걸어도 돼. 걸어도 돼. 볼배 볼배. 볼배 가 잡기? 볼배 잡았어. 야 루시안은 좀 빡세 이거 우리 알지? 안 빨리는 게 좋아. 내가 그래 하는거 아닌 이상 루시안 잡기 힘들어. 누나 오고 있다 이거. 나 이제 다 왔어. 신드라 안 가요. 신드라 멀어. 정글먹아 <목소리> 정글막. 정글 아 정글막게. 아이 스탑일 때. 여기 이거 해볼게. 이거 살짝 보자. 살짝 보자 이거. 아봐봐 봐. 아, 아, 아. 오프링가 보다. 어탑갈수 있어요? 어, 잡을 만해야 더할래? 더할도 되긴 해. 더할래? 이거 루시안 나, 나, 보고 나는 원 트라이 만할게 루시안 한테. 바비. 아씨, 이게 안 맞네. 다, 다음 턴한번 더, 한 번. 아, 이거 슬라이베, 키아나 딸고 가봐, 키아나 와봐, 슬라이베, 키아나 와봐. 와봐. 무시하는 바면 좋아. 4부터 4, 4부터 4, 4부터 4, 4부터 4부터 아부터아부터 4부터 4아 이거 존터 4부터 4부터 나부터 4부터 4거터 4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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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부터아부터 4부터 4부터 4부아 어, 우리저굴 튕겼어 튕겼어 컴퓨터 꺼졌어 그냥 그냥 노플이야 노플이야 형 인디언바 하면돼 우리 지금 딜 봐봐 지금 여 승리와 재미 둘다는 나이스 궁 걸어도 될 듯? 아나 갔어 나 갔어 어디? 이로 예. 갔대 갔대 살았어 내가 모르하나 어. 쫓아냈어 예. 뒤에 본더 뒤에 본더 뒤에 본더 뒤에부터 뒤에 부터뒤에봐뒤 뒤에 봐야 돼 뒤에 봐야 돼 이거 못 잡지 않냐? 못 잡을 것 같은데? 빼자 빼자 뒤에 다 온다 나공3초 아, 거기 와든가 보다. 뭐. 이거 못 잡아 못 잡아. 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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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못 터트리 못 터트리 못어 좋았어. 이리 나봐. 야 노플이야 노플이야. 나이스. 나, 나. 나 가는 중. 야 이거 빨았다. 원딜 어, 노플. 노플. 좀빼면서 아니, 뭐, 아, 어. 씨발. 나죽도신라 아, 허리 씨. 에, 그래. 볼이라고. 아, 나 왔다. 헉 딱. 얘 먹고 알았지, 아, 근데 궁, 아, 맞아. 맞아. 아. 아. 어, 씨 아. 우 씨발. 너무 아파. 이 아, 형 너무 아픈데지? 너 봐. 이거 이거 잡을 생각 해 보자. 지금 네. 가 집이거든. 여 어 여기 루시안 여기서 온다. 야, 괜찮은데? 불신 어, 빠졌거든. 보인폭? 여기 좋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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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려도 가려져, 가려져, 가 해줘. 어, 어, 그래. 가자가려가자가자가자루루안 봐야 돼. 루시안 잡았다. 아, 나있 아, 있어. 있어, 아, 이거, 아, 이고 아, 이고 아, 이나 아, 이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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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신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아, 이거, 아, 이거, 아, 이 아, 이거, 아, 이 아, 이 아, 이 아, 이 좋았고 미드콘 어? 아, 밀고 용쪽으로 붙지 아, 누나 던져 가게 가게 이거 루시안 루만해무조건 봐야돼 루시안 이거 불씨 빠졌거든 불씨 써봐 불씨. 써봐 불씨 루시안 봐 루시안 루시거든참시게 루시안. 루시안 봐줘 확인 okay. 일단 앞에 부터봐 쓰지 말라고 힘 절품손 10개 감사합니다 일단 앞에 부터봐봐 루시안한테 붙어 내가 누구 어. I.A.M. 벤츠 야, 불씨 돌았어. 아 불씨 끄돌았어아 죽는다 얼아 아, 미안. 아, 씨발. 안 돼, 안 돼, 안 돼. 평타 안 돼. 아, 네. 어? 내가 죽는다, 이거. 내가 네, 잡 나, 자연다 잡아줘! 나이스! 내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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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얘도 잡았어. 뭐, 빼라! 잡았어? 빼라. 얘도 잡았어. 잡았어? 아, 씨발. 짧아. 아 아니, 아니, 그거 못지. 돼도 어떻게 잡아줘, 월빈치야? 문노텔 오토! 아유, 쏘리? 오케이. 난풀 같은데? 야, 미드 걸렸... 미드, 미드, 미드. 미드. 뭐야, 어 미드 미드 신놈들이다 이거. 진짜 죽어 죽게. 잡았어 이겼어. 이 아, 루시 잡았어. 이겼어. 근데 is... Actually, 나 살려줄 새피합나 yeah, oh, 아 살려줄 피나죽이죽이러 미드 미러 미드. 미러 미드 미러 미드 미러 끝났다. 끝났다. 미드 미드. 피도 한고 나이스! 나이스! 아, 내세영이 지렸다. 멋있게. 나이스. 살아 있네. 맞다기도만 열개 <laughs> 감사합니다. 아 그냥 챌린저 게임이었으면 그냥 5만번 땄어 진짜. 인정. <laughs> 우리 팀 진짜 잘했어. 아니 우리 팀 모든 팀다 이길 수 있는데 얘네들이 한번 실수하면 그냥 내 멘탈을 깨나 진짜로. 좀 <laughs> 쉬어 쉬면 다 이길 수 있는데. 세영아 인정? 나이스. 아 인정? 세영아? 나이스. 응. 인정 해줘 응, 빨리. 너 진짜 맞는 말이라니까. 너거 다시 보면 봐줘 진짜. 나이스 전화해 알았어 자, 뭐, 뭐, 진짜... 뭐, <웃음> <히에진다>. <웃음> 절대 안안휘말리라 그러네 이거 <laughs> 대단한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라디 잘했어요 왜 그래요 풍차 <laughs> 타고 뭔 일이야 이거 뭐뭔 짓인 뭐, 거야 아 그거 솔직히 얘기할게 그거 원래 그냥 빼야 되는데 내가 마우스 클릭해서 치다가... 오소이 치다가 오소이가 오소이 치다가 이렇게 쓰리 쓰리 오소이 안 쳤으면 원래 그런 일 없긴 했는데 오소이 쳐도 원래 사는 가격는데 길막까지 고교롭게 당해가지고 그거 두 개가 같이 이렇게 작용해서 죽은 거야. 음, 오소이. 엑시던트라 볼수 있겠냐. 지 화풀어. 알았어. 뭐 우리 또내그 진짜 찐팬들 생각해서 내가 화가 오, 진짜 풍선 열기의 감 풍선 10개 감정. 뿌까더라도 우리 또 찐팬들 생각해서 제가 아닌가. 또 진짜 화 풀었습니다 여러분들 잠깐. 만 네. And how careless we yeah. be. all day and all night we woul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l right, staying.